현대사회에서 불교를 실천하는 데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을 위해 조언 부탁드립니다.
현대사회에서 불교를 실천하는데 어려움을 갖는 이유는 첫 번째는 불교가 뭔지를 모른다는 겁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이 어떤 건지를 모르기 때문에 당연히 불교를 실천하는데 어려움이 있겠죠? 뭔가를 실천하려고 하면 그것이 무엇인지 명확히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그러면은 현대의 사람들은 왜 불교를 모르느냐 하면은 불교가 없기 때문이에요. 불교가 언제 없어졌느냐 하면은 지금부터 한 천육백 년 전에 없어졌어요. 그러면 지금 있는 불교는 뭐냐? 부처님의 가르침이 아닙니다. 이거는 마구니들의 가르침이지. 왜냐하면은 석가모니 부처님이 깨달음을 얻으셨을 적에 마구니들이 부처님의 깨달음을 방해합니다. 그런데 그거를 물리치고 깨달음을 얻으시자 마구니들이 그러죠. 당신도 언젠가는 돌아가실 것이고 세월이 지나고 나서 당신의 가르침도 약해지면은 우리들이 다 당신의 제자 옷으로 갈아입고 나와가지고 불교를 깡그리 망가뜨리고 이 세상에 아무도 불교를 모르게 하겠다. 벌써 천육백 년 전에 시작이 되었고 지금까지 불교가 없는 시대가 이어지고 있어요. 간간히 그 맥을 이어가고 있는 것은 데라바다 불교가 이어가고 있는데 그것도 실제로 부처님의 가르침이 사람들의 삶에 큰 도움이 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데라바다 불교를 믿는 나라들은 좀 못 살죠. 그러면은 도대체 부처님의 가르침은 뭐냐? 석가모니 부처님의 깨달음의 내용, 그거는 다른 게 아니라 업을 없애는 방법입니다. 업을 없애는 방법으로서 제시하신 것이 자기 생각을 잘 말하고 행동하라고 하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내 말과 행동이 내 환경을 만드니 내가 원하는 환경이 만들어질 수 있게끔 말하고 행동해라. 이거는 끝이에요. 여기다가 여러 가지 얘기가 붙는 겁니다. 예를 들어 사막이라고 하면은 계정혜잖아요. 계라고 하는 거는 뭐냐면은 살생하지 마라, 사음하지 마라, 도둑질하지 마라, 거짓말하지 마라 등등. 자, 그런데 내가 그런 짓을 하면은 원하는 환경이 만들어지긴커녕 원치 않는 환경이 만들어져요. 그러니까는 적어도 원하는 환경은 못 만들지언정 원치 않는 환경이 만들어지는 짓은 하지 말아야 되겠죠. 그러니까는 계를 받아 지녀라 이겁니다. 자, 계를 받아 지녔으면은 자기가 말하고 행동한 것이 원하는 환경을 만들어질 수 있게끔 한 건지 아닌지 되돌아봐야 되겠죠. 정, 명상을 하라는 겁니다. 그러고 나면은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 가지고 어떻게 말하고 행동하는 것이 지혜로운 것인지 알아서 행하라. 해죠. 계정혜입니다. 이런 식으로 굉장히 많은 이야기들을 팔정도를 실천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좋은 팁을 갖다가 이것저것 말씀해 두신 것 뿐이지, 석가모니 부처님이 말씀하신 그 깨달음의 내용은 네 생각을 잘 말하고 행동해라. 원하는 환경이 만들어질 수 있게끔 잘 말하고 행동해라. 이거로 끝이에요. 그리고 그 당시만 하더라도 사람들은 석가모니 부처님이라고 하는 분이 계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의 인격이 상당히 훌륭하셨기 때문에 우리도 어떻게 하면 당신과 같은 인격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라고 하는 질문에 팔정도를 실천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팔정도를 실천하는 목적은 석가모니 부처님과 같은 인격체가 되기 위한 것이 목적이었습니다. 그래서 불교의 목적은 성불이 된 겁니다. 그런데 부처님이 돌아가셨어요. 그 모델 삼아 그분처럼 되기 위해 살았는데 이제는 모델이 없어진 거예요. 돌아가시려고 할 적에 아난존자가 부처님이 돌아가시고 나면 이제는 누구를 모델 삼아서 살아야 됩니까? 누구를 의지해 살아야 됩니까? 그랬더니 부처님께서는 자등명 법등명, 너 자신에 의지하고 나의 가르침에 의지해라. 다시 말해서 생각은 네 생각에 의지하고 말과 행동은 나의 가르침에 따라서 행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자, 그런데 모델이 사라져 버렸으니까는 이제는 석가모니 부처님이 추구했던 이상, 다시 말해서 석가모니 부처님은 뭘 추구하셨죠? 모든 사람들이 다 자기가 원하는 환경을 만들어 가면서 살아가는 그러한 세상, 모두가 다 팔정도를 실천하는 그런 세상을 원하셨습니다. 나 혼자 그렇게 되는 것이 아니라 모두가 다 그렇게 되는 걸 원하셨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세상을 구현하는 것이 불교의 목적이 되었어요. 그런데 그런 세상은 구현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당연히 그런 세상을 구현해 가는 과정이겠죠. 이러면서 대승불교에서는 성불이 석가모니 부처님 같이 되는 것이 아니라 보살이 되는 것이 목적이 되어버렸습니다. 이게 대승불교예요. 그러다가 세월이 흘러가가지고 금강승이라고 하는 게 나와요. 이들은 대승보다 자기들이 더 우월하답니다. 그 이유는 대승불교는 부처가 되지도 못하고 보살밖에 안 되지만은 자기네들은 부처가 된대요. 그런데 이 부처라고 하는 것이 석가모니 부처님과 같은 인격체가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로서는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어떠한 목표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는 아무도 체험하지 않은 것들이에요. 예를 들어서 부처님 당시에 있었던 철학 중에 우파니샤드 철학이라고 있거든요. 우파니샤드 철학은 범아 일월 사상이에요. 이 우주에는 우주의 근본 원리가 있다 이겁니다. 이 원리가 자연 속에 내재되어 있으면 브라흐만이고 이 원리가 인간 속에 내재되어 있으면 아트만이라 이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아트만이 곧 브라흐만임을 자각을 하면은, 그거를 깨달으면은 이것이 근본 원리를 깨우쳤기 때문에 세상의 모든 이치를 다 꿰뚫고 안다, 이런 소리예요. 그런데 석가모니 부처님은 제법무아하셔가지고 그런 건 거짓말이다, 그런 건 없다라고 부정하셨거든요. 그런데 그런 식의 깨달음, 그런 식의 체험을 하는 것을 부처라 그래요. 그래서 그런 부처가 되기 위해서는 삼밀을 가지고 살아야 된다 그럽니다. 삼밀이라고 하는 거는 중생들은 삼업이죠. 중생들의 생각은 의업이고 말은 구업이고 그리고 또 행동은 신업이에요. 그런데 부처님의 생각은 의밀이야. 말은 구밀이고 행동은 신밀이죠. 신밀은 뭐냐 하면은 부처님의 수인이 신밀이에요. 그리고 구밀은 뭐냐 하면은 뜻도 의미도 모르는 무슨 수리수리 마수리 옴마니 밤염 있다고 소리도 하는 거. 다라니 진언이 구밀이에요. 의밀은 뭐냐 하면은 탱화 있죠. 탱화처럼 부처님의 세계 그림이 바로 의밀이야. 그러니까는 중생의 삼업에다가 삼밀을 더해서 지녀라. 이게 삼밀가지입니다. 이런 수행법을 주장을 해요. 그러면서 이러한 식의 사고방식이 오 세기에는 완전히 불교를 장악하고 이것이 지금까지 내려온 거예요. 우리가 하고 있는 선종 있잖아요. 선종에서 깨달음을 얻고 어쩌고저쩌고 하는 것도 다 그 계통으로 내려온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 금강승이 나중에는 남녀의 성적인 어떤 결합 그런 것이 깨달음이다 또 이래요. 이거를 대락주의라고 하거든요. 이 대락주의가 티벳으로 넘어가가지고 지금 라마교가 된 거예요. 근데 뭔지도 모르고 달라이라마를 그렇게 또 존잔에 해가면서 떠받듭니다. 이런 식의 불교도 아닌 이상한 것들이 나와가지고 지금까지 불교 행세를 했어요. 근데 이거를 불교라고 얘기하고 있으니 이거를 불교라고 인정하는 한은, 그리고 자꾸 천수경의 신묘정은 대다라니 하고 있는 한은 불교는 영원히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먼저 우리가 불교를 실천한다고 하면은 그런 것들은 불교가 아니다 라고 하는 것부터 먼저 알고 들어가야 됩니다. 지금 말한 것처럼 현대사회에는 불교를 실천하기가 너무 어려운 세상이에요. 불교가 뭔지를 모르는데요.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다 그런 걸 불교라고 알고 있고 그거를 불교가 아니라고 한다고 하면은 큰일 날 일이죠. 그러니까는 요즘 세상에는 참 불교를 실천하기가 어려운 세상입니다. 하지만은 그런 중에서도 불교를 올바르게 실천하려고 하면은 딱 한 가지만 알면 돼요. 부처님의 가르침은 자기 생각을 잘 말하고 행동하라는 거거든요. 내가 원하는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 잘 말하고 행동해라. 이게 바로 부처님의 가르침이고 처음부터 끝까지 이거로 다 끝이에요. 여러분들이 굉장히 생각과 말과 행동을 무시하는데 지금 이 문명 뭐가 만든 겁니까? 사람들의 생각과 말과 행동이 만든 거예요. 신이 만든 것도 아니고 부처가 만들어준 것도 아니에요. 여러분들의 생각과 말과 행동이 지금 이런 세상을 만들었고 하늘을 날아다니는 비행기를 만들었고 우주를 왔다 갔다 하는 우주선을 만들었고 에이아이를 만들고 여러분들의 생각과 말과 행동이 앞으로 이 문명을 점점 더 새롭게 창조하고 만들어간단 말입니다.
그러니 이 세상의 창조주는 업이에요. 그리고 진짜 불교의 창세기에는 업이 등장해요. 업이 세상을 창조했다고 얘기를 한다고. 그러니까는 제가 불교의 핵심은 내 생각을 잘 말하고 행동하는 겁니다. 이렇게 아무리 얘기를 해도 사람들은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가르침이고 중요한 깨달음인지는 모르고 추상적인, 주관적인, 기준도 없는 망상 속의 깨달음, 망상 속의 부처를 추구하고 삽니다. 그리고서 평생을 시간을 허황되게 쓰고 살다 죽는 거죠. 평생 한 짓은 쭈그리고 앉아가지고 망상 핀 것뿐이야. 이게 올바른 삶입니까? 그렇게 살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는 불교의 가르침, 그리고 현대사회에서 불교를 올바로 실천한다고 하면은 불교는 우리의 생활과 멀리 떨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생활하고 아주 밀접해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나를 구원해 줄 수 있는 유일한 가르침입니다. 나를 구원해 주는 것은 바로 나죠. 부처님은 도와주는 겁니다. 나를 구제할 수 있는 거는 그 무엇도 없습니다. 내 환경을 바꿀 수 있는 거는 나밖에 없는 것이다. 그래서 부처님의 가르침에 귀를 기울이고 어떻게 하면은 내가 원하는 환경을 만들 수 있는 말과 행동을 할 수 있는지 귀담아 듣고 실천을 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